탈을 썼어요. 아, 딱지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맞습니다. 우리 이제 민속놀이를 이제 스토리를 배경으로 해서 지금 경연을 펼치고 있는데요. 시작부터 상당히 안정된 자세로 격파를 하고 있고 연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러 표적 격파를 잘 찾고요.
아주 그 한국적이면서 민속놀이를 활용한 탈을 쓰고 또 딱지치기 등 아주 이런 그 소품과 아주 이렇게 연출을 잘 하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연출이 음악이랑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또 느껴지는 감정이 다른데 아주 잘 맞췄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 전 게임에서 어떤 외국 말레이시아가 됐든 뭐 중국이 됐든 그 나라의 그 문화를 가지고 이 스토리를 하듯이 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 팀 또한 한국의 전통 문화를 소재로 해서 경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외국 팀들이 아마 이걸 보면서 또 흉내를 좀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한 번째 격파 7장 같은데요.
7장. 자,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하, 완파됐나요?
예, 완파됐습니다. 성공입니다.
예.
근데 저렇게 다들 같은 종목에서 완파가 됐을 때는 공중에서 어떻게 몸이 중심을 잡느냐, 발이 어떻게 잘 표현되느냐.
아, 이거 뭐 아주 흥겹기도 하고요.
이제 우리 그 대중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우리 아주 낯익은 음악을 통해서 아주 저렇게 흥겹게 한다는 것은 많은 그 대중들이 같이 함께 박수치고 호흡할 수 있다는 것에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많은 관중들이 말이죠. 전부 시선이 아주 집중되고 있어요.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팀마다 좀 색깔이, 연출 색깔이 다른데 요 팀은 아주 흥겹고 밝은 분위기로, 그렇게 하든 어떻게 보면 밝은 분위기로 하다 보면 격파하는 격파자들도 좀 이렇게 기분이 up될 수 있거든요.
아, 새로운 모습이에요.
900도 3단계?
새로운 모습입니다.
아, 900도 3단계. 네.
아주 정확한데요.
지금 900도가 들어간 것
아주 뭐,
네, 900도 3단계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기술이지만 지금은 되게 일반화된 기술을,
같은데요. 네, 900도 돌아가서 성공을 했죠.
아주 본인들이 신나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900도는 뭐 우리 시범들 <laughs>
옛날에 540도 정도 되는 <laughs> 그 정도 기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완파됐나요?
예, 완파됐습니다.
예, 지금 8개를 찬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뭐 기량이 대단하군요.
네.
지금까지로 보면 아주 깔끔하게 구성이라든가 격파라든가 모든 부분에서 흠잡을 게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건 뭐예요? 아주 축제를 보는 것 같아요.
저 상로 돌리기 <laughs> 쉽지 않은 겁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말이죠.
아마 이제 자유격파에 들어가서 어떤 것들이 또 연출될지 궁금한데요.
2019 평창 세계태권도 한마당에서는 아주 축제를 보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주 정확합니다.
320도 2단계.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 있는 기술을 펼쳐 보이고 있고요.
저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몸쓰기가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기술이거든요.
자, 모도라 4단계 격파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비틀어서 올라가서 치고, 대단합니다.
아,
자, 2번 종판이 한 장 안 깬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높이나 이런 거리 면에서 세팅 간격도 굉장히 좋고요.
대단합니다. 네네.
그리고 착지도 상당히 안정되게 착지를 하고 있고,
네. 그만큼 많이 실전에서 해봤다는 얘기죠.
그렇죠. 착지 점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 이거 세계 태권도 한마당에 아니면 볼 수 없는 장면들이 아주 뭐 그대로 연출되고 있어요.
네.
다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없다는 게 아쉬운데, 네.
들어 두 바퀴.
아하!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착지가 조금 그래 말이죠.
대단한 기술인데요.
좀 몇 도 격파죠?
지금 비틀어 돌았거든요.
네, 비틀어서 두 바퀴를 감았거든요.
두 바퀴 돌아서 떨어졌거든요.
네.
그것도 이제 한 장도 두 장도 아닌 세 장을, 그것도 간격도 상당히 넓은 데에서.
말씀 우리가 얘기하기 좋아서 720도 그러지, 이거 말이죠. 아까도 말씀했지만 김연아 선수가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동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김연아 동작은 돌기만 해서 착지를만 보지만 이것은 격파까지 해야 됩니다. 발차기도 상당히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 경민대학교 말이지 축제예요. 아주 저 응원도 아주 대단하고요.
네.
이런 걸 딱 보면서 저 선수들이 기합을 넣고 화이팅을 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 괜히 짠한 거예요. 얼마만큼 많이 연습을 했을까 해서.
아, 마무리됐나요?